천태종 총본산 구인사가 새롭게 주조해 종각에 봉안한 국태민안 기원 대범종의 오묘한 울음소리가 소백산을 넘어 방방곡곡에 울려 퍼져 일체 중생의 이고득락을 발원했습니다. 천태종은 8월 21일 오전 10시 30분 구인사 설법보전에서 총본산 구인사 국태민안 대범종 타종대법회를 봉행했습니다. 법회에 앞서 종각에서는 대범종 타종대법회 기념테이프 절단식 및 타종이 진행됐습니다. 총무부장 월중 스님의 사회로 진행된 법회에는 도용 종정예하를 비롯해 총무원장 춘광 스님, 종의회 의장 도원 스님, 감사원장 진덕 스님, 종단 대덕 스님, 대범종을 주조한 원광식 명장 등 사부대중 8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법회에서 도용종정예하는 정성 모아 이룩한 범종불사의 공덕을 온 법계에 두루 회향하니 누리에 퍼지는 청정한 타종소리, 우순풍조 국태민안의 염원을 담았구나. 불국정토 성불을 향한 대중의 발원 지극하니 연꽃 당자에서 울리는 종성 이름이요 원음이라. 듣는 이들 모두가 번뇌에서 벗어나며 동참불자들 불보살님 가피 함께하여 깨달음의 길에 들어 해탈의 길을 나아가라고 법어를 내렸습니다. 이어 총무원장 춘광스님은 개회사를 통해 바람결을 타고 멀리 산자락을 넘고 강물을 건너 울려 퍼지는 산사의 종소리에 담긴 그 장엄한 원력이야말로 자신의 성불과 중생구제를 하나로 여기는 대승불교의 참 모습이라 할 수 있다면서 오늘 첫 타종을 하게 되는 구인사 국태민안 대범종도 나라의 안녕과 국민의 행복을 기원하는 천태종의 대자 대비심을 그대로 담고 있으며 그 마음은 일체 중생이 다 함께 성불하는 순간까지 변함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소백산 연화성지에 우주법계로 울려 퍼지는 국태민안 대범종의 맑은 소리가 뭇 생명의 영혼을 밝혀주고 일체의 유주무주 고혼들과 지옥 중생에 이르기까지 이고동락의 인연으로 피어나기를 간절히 기원을 합니다.
이날 법회에서 도용종정예하는 대범종 주조에 기여한 공로로 국가 중요무형문화재 제112호 주철장인 원광식 성종사 대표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약 1년간의 제작 기간을 거쳐 제작된 구인사 국태민안 대범종은 높이 2.4m, 폭 1.2m로 동 1200관이 사용됐습니다.